문형배는 사퇴하라! 인민판사 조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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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아니, 전남대학교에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반대하면서 부정선거가 들고 일어났어요.
예,
와, 여러분 이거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전남대학교에서 부정선거 밝히라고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이 뒤집힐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광주가 변하면 다 변합니다.
와, 잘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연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제가 이번 일주일 동안 이번에 진짜 많이 참여를 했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요. 아니, 뉴스에서 어떤 개새끼가 재기현을 왜 재판을 다시 합니까? 아니, 역사적으로 사람을 죽인 새끼가 왜 무죄를 받으려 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제 심장에서 들끓는 대한민국의 제일 대단하시다고 생각하는 대통령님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근데 그 대통령님을 역사적으로 왜 자꾸 왜곡을 합니까? 네, 그리고 자꾸 우리 좌파 새끼들 음모론 작작해 개새끼들아! 우리 대통령님을 니네가 뭔데 암살로 지랄이야 이 씨발 새끼들아! 저도 오늘 이 자리 바로 오기 전에 중앙 10원부터 들리고 왔습니다.
와, 잘했다.
그리고 들리기 위해 연차 썼습니다. 저는 지금 돈 벌고 싶지 않고 회사 가고 싶지 않고 그냥 이 자리 나와서 혁명 일으키고 싶습니다. 저희가 얼마 안 남긴 했지만 그래도 이게 정말 우리가 왜 원하냐? 이번만큼은 윤석열 대통령님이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많이 모이냐? 윤석열 대통령님이 2년 반 동안 얼마나 잘했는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벌써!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실질적으로 많은 나라 다니면서 산업혁명 다시 만들겠다고 지난번에 어떤 개새끼가 망해진 탄원들 때문에 전기세도 다시 복구하려고 하고 얼마나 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벌써!
그래서 저희 그동안 2년 동안 GTX도 만들어지고 교통도 실제로 되게 좋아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업적이 실질적으로 말하자면 좋은 건 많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새끼들은 환율 갖고 지랄합니다. 그 환율 갖고 지랄하는 새끼들이 문재인 때문에 망한 건 모른다는 겁니다. 제가 토요일에도 이렇게 광화문에 올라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다가 다음날 한번 이제 목이 확 나간 적이 한번 있어가지고 그때 좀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정말 이틀 만에 다시 이렇게 소리칠 수 있을 정도로 목 관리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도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이번만큼은 나라를 지키는 싸움입니다. 여기서 우리 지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했듯이 내가 죽지 않는다. 자유민주주의는 죽지 않습니다.
벌써!
그리고 부정선거 빨리 해결합시다.
벌써!
조기 대선 가면 야 이 병신들아, 부정선거 해결 못할 거야 이 병신 새끼들아. 고로 부정선거 조사 지금 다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 뉴스 보시면 다 나오지 않습니까?
벌써!
그리고 민노총 이 새끼들 빨갱이 거 다 알지 않습니까? 네, 저도 이제 굳건해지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뉴스 병신 새끼들이 자꾸 윤비호 정가가 뭐라고 지랄하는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만큼은 하늘이 내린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그 하늘이 내렸다는 뜻이 정의라는 것이고 그것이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난 뜻입니다. 고로 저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의 뜻에 따라 정말 이 나라 기각되는 그날까지 함께 혁명 받으시다 여러분. 자, 짧게 구호 갑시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매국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이크 들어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29살이고요. 이제 대통령님 나이로 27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데 아까 내가 얘기를 들으면서 직장도 필요 없고 돈 버는 것도 필요 없고 오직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여러분, 이 말에 이 청년에게 뜨거운 함성! 자, 우리 청년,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사회주의로 갈까요? 홍콩 같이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저희 여기 나오신 모든 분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외치지 못하는 막 짱깨 그 공작원들이 될까봐 저는 그게 무섭습니다.
그렇죠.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위기는 혹시나 정권이 빼앗기면 홍콩이나 베네수엘라나 이렇게 갈까봐 가장 겁이 나죠.
그렇죠. 이제 그것도 무섭고 앞으로 또 이제 자녀를 낳고 이제 또 앞으로 나올 후손들이 또 잘못된 역사의 길로 갈 수도 있다는 점도 저도 고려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이 나라가 자유라는 뜻이 정말 역사적 사명이라는 것을 아무도 모르는 나라가 된다는 것이 엄청난 비극입니다.
와. 와. 자, 아마 이 소리가 저 대통령 재판소에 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나이가 몇 살인데 여기 나와서 지금 큰 소리로 외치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힘내시라고 마지막 한 말씀 더 하세요.
자, 대통령님 정말 힘내시고 그리고 소리 한번 세게 지르겠습니다. 야, 이 못된 개새끼야! 너는 지켜서 딸딸이야 저런 개새끼야! 너는 재판관 때려치고 집에 가서 딸딸이야 저 개새끼야! 저는 문딸배 개새끼만 욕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사법인 새끼가 당로에 들어갑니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려면 정말 문딸배 개새끼부터 내려야 합니다.
와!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정말 앞으로 한 달 지나.